아파트의 가을에 겨울이 성급히 내렸다. 푸르른 잎사귀는 살 날이 아직도 남아있는데 간밤에 불어닥친 세찬 겨울바람에 시달리다 시달리다 떠밀려 떨어졌다. 겨우내 먹으려고 사서 말려둔 대파에도 성급한 겨울이 내려앉았다. 갑작스레 찾아온 겨울 날씨에도 아이들은 아랑곳 없다. 그들에겐 삶의 에너지가 넘쳐나기 때문인가 보다. 창가엔 긴긴 겨울을 준비하려는 마음으로 입추의 여지가 없다. 사람 키만한 대파, 이불 덮은 배추, 바닥에 내동댕이 쳐진 당근들은 겨울 주인을 찾는 모양새다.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김은 추위에 움츠린 사람들을 향해 호객 행위를 한다. 따뜻한 겨울옷들, 풍성한 먹거리들,
啥呢？那不咋的，这录一录这玩意儿挺好，这着急呢。
겨울 보양식 암탉들은 자신들을 데려갈 새 주인을 기다린다. 이렇게 아파트의 골목엔 겨울이 오고 있었다. 산더미같이 쌓아놓은 석탄은 겨울 한철 가장 확실한 보험이 된다. 빨래때엔 빨래 대신 겨울철 입맛을 돋구어줄 무말랭이가 주렁주렁 걸려있다. 잘 익은 사과는 겨울철 가족 건강을 책임진다. 뭐니 뭐니 해도 겨울철엔 발이 따뜻해야 한다. 가죽 털신 하나면 금년 겨울은 너끈하다.
어느덧 처마엔 동장군의 수염이 길쭉길쭉 매달렸다. 겨울은 그렇게 종종 걸음으로 우리들 삶 속으로 달려왔다. 평생 수십 번의 겨울을 맞이한 노파는 어느새 허연 백발이 되었다. 이제는 겨울나기가 힘겨우신가 보다. 굽어진 등, 힘겨운 발걸음. 노인의 얼굴엔 지나간 세월이 역력하다. 인생의 겨울이 찾아온 것이다. 서산에 걸린 태양처럼, 지붕에 내려앉은 겨울처럼, 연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은 그나마 남은 시간을 재촉한다. 저 준비한 양식들을 올겨울엔 먹을 수 있을까? 지금 한창 시간의 터널을 지나고 있는 당신은 인생의 겨울을 준비했나요? 삶의 초점이 점점 불안하게 흔들리고 있는 당신은 인생의 겨울을 준비했나요?
오늘도 화려한 삶의 환상을 쫓아 분주한 당신은 인생의 겨울을 준비했나요? 모든 인생은 돌아갈 고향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으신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나니.